2017년 미국의 유명한 목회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든 이들에게는 천국이 아닌 지옥이 예정돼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블로그에서 이렇게 또 얘기했습니다. 천국이 아니라 지옥이 모든 이들에게 예정되어 있는 운명이라고 말했고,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천국의 존재로 지으셨지만 인류의 반역을 인해 지옥이 예정되었고 이 반역에 우리가 지금도 동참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천국을 믿으십니까? 네, 천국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네, 천국이 있음을 믿지 않으면 천국이 무엇인지부터 알아야 되겠고요. 그리고 믿어야 되겠고 이 자리에서 더욱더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2021년 12월에 라이프웨이 리서치에서 미국 성인 1,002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그 결과 37%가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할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23%가 천국 가기를 희망한다. 그리고 17%는 누구도 자신이 천국에 갈지는 아무도 모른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자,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질문한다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천국에 갈 확신이 있습니까? 네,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천국에 있음을 알고 있고 또 천국에 갈 확신을 가져야 되고 그것을 소망하며 지금도 앞으로도 이 믿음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살아가야 되는데 어떤 분은 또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을 거예요. 천국이 있는지 지옥이 있는지 전혀 상관없고 나에게는 그것이 소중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생명이 15분밖에 남지 않은 한 젊은 주인공을 소재로 한 단지 15분뿐이라는 서양 연극이 있습니다. 장래가 촉망되는 젊은이가 어려서부터 그 총명함을 따라올 자가 없었습니다. 20대에 박사학위를 수료했고 그 뛰어난 논문을 보고 심사위원들은 극찬을 했습니다. 이제 학위 받을 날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누구도 이 청년의 성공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가슴에 이상한 통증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가보니까 말기, 폐암 말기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연극입니다. 실제 있었던 일이 아니고요. 연극인데 폐암 말기라는 진단을 받고 그의 운명이 단 15분, 단 그때로부터 연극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15분밖에 안 남았다라는 통보를 받습니다. 15분, 그는 침상에 누워 있습니다. 시간은 쉬지 않고 흘러만 갑니다. 5분이 금방 지나서 이제는 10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때 누가 병실에 들어와서 전보 한 통을 전달합니다. 한 통의 전보를 전달하는데 억만장자인 당신의 삼촌이 방금 돌아가셨습니다. 그의 재산을 상속받을 사람은 당신뿐이네요. 어서 와서 상속 절차를 밟아주시기 바랍니다. 죽음을 앞둔 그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운명의 시간이 지나서 이제는 8분 남았습니다. 또 하나의 전보가 도착합니다. 당신의 학위 논문은 우리 학교 개교 이래 가장 훌륭한 논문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올해의 최우수 논문으로 선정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 소식 역시도 큰 위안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운명의 시간은 3분 남았습니다. 이때 또 하나의 전보가 날아옵니다. 그가 그토록 애타게 기다리던 사랑하는 여인에게서 결혼 승낙 소식을 받았습니다. 너무나 기뻐해야 되는 이 세 가지 전보, 운명의 15분을 단 하나의 전보도 멈추게 할 수는 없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연극의 끝은 그 15분이 지나고 이 청년이 그 세 통의 전보를 가지고 안고 세상을 떠나는, 죽음을 맞이하는, 그렇게 연극이 끝나는 연극입니다. 인생의 끝자락에 선 사람에게 아무리 좋은 소식을 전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크게 의미를 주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뭐가 없기 때문에, 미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세상의 끝, 아니 이 세상의 끝뿐만이 아니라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 자세가 어떻게 마음을 먹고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나에게 소중한 것은 무엇인지 마지막을 생각하게 되고 우리의 삶을 생각하게 해주는 그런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거기와 연결되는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을 맞이하는 우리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징벌의 날이 임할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21장 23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날의 모두가 앞서 21절에 보면요, 산으로 도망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히 아이 밴 자, 젖먹이는 자들은 화가 있고 땅에는 큰 환난과 백성에게는 진노가 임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혼란에 빠지고 백성들은 진노가 임할 때 얼마나 급했으면 자신의 소유도 하나도 들고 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를 어떻게 두고 가겠어요? 사랑하는 자녀까지도 제대로 보살피지 못할 만큼 무섭고 강한 징벌이 일어날 때 정신없이 산으로 도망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21장 25절에는 더 큰 어려움을 만납니다. 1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1월 성신의 징조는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잃고 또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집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잃습니다. 그리고 별들도 떨어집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입니까? 암흑의 상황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에 무슨 소리가 난다고요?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가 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저는 이 말씀을 듣고 막 너무 무섭더라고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 그럼 바다와 파도의 태풍이 있었을 때 여러분 그 소리 들어보셨습니까? 제가 고등학생 때 철이 없어가지고 태풍 소식을 듣고 친구들과 바닷가를 갔어요. 왜냐하면 바닷가에 아무도 없을 것 같아서 우리끼리 열심히 놀아보자. 그래서 밤늦게까지 막 친구들이랑 놀다가 우리는 한번 버텨보자 하고 각자 막 땅도 파고 별짓을 다 했어요. 근데 태풍이 제가 그때 키랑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제 친구들은 더 저보다 몸이 더 컸고 더 뿌른 애들도 있었고 그랬는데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 텐트에 누워 있는데도 다 날아가요. 그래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하면서 막 깨워가지고 새벽에 그 텐트 부서진 걸 들고 친구 집에서 꾸역꾸역 겨우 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 소리가 어마어마해요. 태풍 소리가. 그 어두운데 나는 그 소리가, 성난 파도 소리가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그런 무서운 상황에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 도망치기에 급급하고 자신의 소중했던 것도 내팽개치고 사랑하는 자녀들조차 챙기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그들이 대피한 곳이 어디냐면 산입니다.
여러분, 산으로 도망갔다라는 거 여러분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여러분 과연 산으로 도망가면 그들이 징벌을, 환난을 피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여기도 계시고 저기도 계실 텐데, 하나님은 아니 계신 곳이 없으신 분인데 산으로 도망간다고 해서 그 징벌이 임하지 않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하셨고, 그 가운데 누가복음 21장 27절 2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 오시는 그날 뭐하라? 뭐하라? 여러분 지금 방금 순식간에 지나갔지만 어떤 말이 생각이 납니까? 저는 바로 캐치가 되는 게 뭐였냐면, 너 우리의 머리를 들어라. 머리를 들어라. 여러분 환난 날에 그 전의 모습이 어땠습니까? 도망가기 급급하고 자녀들까지 챙기지도 못하고 소중한 것까지 챙기지 못하고 도망가고 산으로 뛰어가는 그 상황에 여러분 그 사람이 하늘을 보면서 이렇게 뛰어갈까요? 아니겠죠. 무서워서 막 냅다 달릴 텐데 믿는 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일어나 머리를 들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 오시는 그날에 우리가 환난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하라? 일어나 머리를 들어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은 오히려 머리를 들고 예수님의 재림, 예수님의 오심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바라볼 수 있을까요? 준비된 사람, 기다리고 있던 사람. 우리가 준비가 되었을 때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갔을 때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를 하죠. 하나님 제발 한 번만 나타나 주세요. 한 번만 나타나 주세요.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딱하니 나타났다가 그 사람이 어떻게 됐다고요? 심장마비로 죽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냥 우스갯소리 말인데 준비가 안 된 거예요. 말은 계속 나타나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얘기하지만 정말로 하나님을 맞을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머리를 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재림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어떻게 머리를 들 수 있냐? 그 이유는 우리가 28절 말씀 한 번만 더 띄워주실래요? 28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라는 말이 무슨 말씀입니까?
속량이 뭐예요? 코로나 노예에서 자유를 얻는 것을 속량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십자가의 도가 구원의 은혜, 대속의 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머리를 들고 그 속량의 은혜를 누리는 그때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됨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난 한 주 눈치채신 분들만 눈치챘을 텐데 제가 코로나에 걸렸었어요. 버티고 버티다가 <laughs> 결국 걸리게 되었는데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저를 또 쉬게 해주시려고 그러나 막 그런 <laughs> 마음도 들고 또 한편으로는 또 쉬고 싶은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한 번도 못 쉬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한 번 쉬고 싶은 마음도 있었다라는 마음도 들었는데 지난주 이제 한 주 동안 집에만 있으면서 아무것도 못하고 집에 나오질 못하고 저희 마당까지만 나왔어요. 사택 앞에 그 주차장까지만 한번 쓰레기 버리고 나오고 이렇게 했는데 그때 새벽 기도를 못 나오잖아요. 새벽 기도를 못 나와서 아침에 일어나는 대로, 왜냐하면 그 코로나는 많이 쉬어야 되니까 <laughs> 최대한 푹 자기 위해서 아침에 일어났는데 5시 반인 거예요. 아침에 막 그 다음 날은 내가 푹 자야지 하고 좀 늦잠 잤어요. 늦잠 자고 난 푹 자야지 했는데 6시인 거예요. 그 다음 날 또 일어났는데 또 6시 20분인 거예요. 아무리 계속해도 7시 이후에 일어나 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근데 뭘 말하고 싶냐면 제가 그 시간에 저 혼자 일어난 게 아니라 저 혼자 저희 가족 4명에서 저 혼자 걸린 것이 아니라 저희 첫째 아들이 걸렸습니다. 우리 세안이가 확진이 됐었는데 역시 우리 세안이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학교 갈 때는 늦게 일어나고 <laughs> 쉴 때는 아시죠? 빨리 일어나는 거. 세안이가 일찍 일어나서 아침 7시에 함께 새벽 기도를 틀었습니다. TV로 틀어서 함께 예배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함께 예배 드리는 시간을 가졌어요. 첫째 날, 둘째 날 막 그런 시간을 가지다가 셋째 날에는 갑자기 막 감동이 오는 거예요.
저는 목소리가 갔어가지고 찬양하기도 힘들고 기도하기도 힘들었거든요. 근데 우리 세안이는 목소리가 아직 괜찮았어가지고 옆에서 찬양을 따라하고 기도를 하고 말씀을 읽는 거예요. 저는 말을 못하는데. 그래서 제가 그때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어떤 은혜냐면 얘가 뭐 예배를 잘 드린다 그게 아니라 아빠랑 드리니까 잘 드렸겠죠. 근데 다른 게 아니라 정말로 행복하더라고요. 아이랑 같이 예배 드리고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을 마지막까지 하고 싶다. 내가 하나님 나라 하는 그날까지 우리 아이들이, 저는 이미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아는데 우리 아이들도 우리 가정 모두도 그렇게 예배 드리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하고 그 다음 날부터 너무 감격한 거예요. 그래서 막 혼자서 울기도 하고 막 그렇게 했는데 무엇을 말씀드리고 싶냐면 누가복음 4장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은 우리 자유한, 이미 죄에서 두려움에서 그 포로에서 자유를 얻은 자유자입니다. 마지막 날, 마지막 그때가 되면요, 어떤 사람은 그날이 멸망의 날이에요. 다 끝나는 그런 멸망의 날인데 어떤 사람에게는 그날은 무슨 날일까요? 구원의 날인 거예요. 한쪽에서는 멸망의 날이지만 한쪽에서는 구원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함께 예배드리면서 우리 가정은 마지막 날 구원을 바라볼 수 있겠구나, 구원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믿음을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세상의 끝에 죽음을 앞에 두고 많은 두려움 속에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소유도, 그토록 아꼈던 소유도 챙기지 못하고 도망칠 만큼 죽음이라는 죄라는 두려움 속에서는 아무것도 이기지 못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멸망의 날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때가 되면 될수록 더 어떻게 하라? 머리를 들어라. 예수님을 봐라. 하나님을 봐라. 여전히 나를 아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봐라 라는 그 메시지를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안타깝지만 우리는 분명히 갈라지게 되어 있어요. 저는 여기 계신 모두가 한 곳에만 갔으면 좋겠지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17장 34절에서 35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부모님이, 우리의 아내가, 우리의 남편이, 우리의 자녀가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여러분 더욱더 간절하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와 여러분도 완벽하지 않잖아요. 아까 불렀던 찬양처럼 우리는 너무나 연약합니다. 또 넘어지고 또 실수하는 존재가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그런 인생으로 복음의 향기로, 기도로 간절한 그 구원의 날을 기대하면서 멸망의 날이 아니라 구원의 날을 소망하면서 머리를 더 들고 하나님을 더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남은 인생, 귀한 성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